안녕하세요, 디몽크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언박싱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언박싱 아주 특별한 제품이죠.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택배를 기다렸습니다. 그만큼 참 여전히 나 그렇게 좋은가 봐요 이게. 이번 영상의 주인공 닌텐도 스위치 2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1이 2017년도쯤에 출시가 됐을 겁니다. 그죠? 진짜 오래 썼죠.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아주 그냥 풀 패키지로 다 구매를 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2 본체, 이거 처음 써보는데 조이콘 2 핸들, 그리고 야 진짜 이거 살다 살다가 닌텐도 프로 컨트롤러 이거 10만원, 약 10만원. 납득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닌텐도 스위치 2 프로 컨트롤러. 게임은 뭐 런칭 타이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몇 없습니다. 시리즈 최초로 오픈 월드로 바뀐 마리오 카트 월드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토탈 비용이 얼마나 들었냐? 이거 다 합쳐서 게임이 9만원이에요. 이거 98,000원. 말이 안 되죠. 무슨 스위치 2 요즘 아니지. 근데 어쨌든 90만원 돈이 깨졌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제가 OLED 모델은 구매를 하지 않아서 모르겠고 그냥 one하고 비교를 했을 때 박스 크기는 좀 더 작아진 것 같아요. 안에 구성물도 써있네. 이거 어댑터 들어있겠지? 닌텐도 스위치 2 본체, 조이콘, 오, AC 어댑터 들어있네. USB-C 충전 케이블, 조이콘 2 스트랩, HDMI 케이블 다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스위치 2부터 이제 4K 해상도를 지원한다는 거. 거치형으로 쓸 때 아마 이 스위치 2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저는 사실 그렇게 막 엄청 찾아보지는 않았어. 왜? 스위치 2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내놓으면 산다, 이 생각뿐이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사양 이야기를 굳이 하자면은 스위치 1 대비 사양은 크게 올라갔습니다. 물론 현세대기인 엑스박스 시리즈 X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 뭐 이런 것들과 견준다면은 당연히 부족한 성능이죠. 그리고 이게 64만 원인데 성능이 더 좋으면 얼마를 받겠다는 거야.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자, 그리고 이번에 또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 마이크로 SD 카드 종류가 익스프레스로 바뀌었네요. 내장 스토리지 용량도 256GB로 크게 올라갔습니다. 이것도 뭐 가격 인상의 요인 중에 하나가 되겠죠. 이게 참 모르겠어요. 나이를 먹어도 나는 이게 그렇게 좋아. 아우, 화면 크기가 생각보다 엄청 커졌네. 오리지널이 약 6인치였고요. 뭐 소수점 빼고 약 6인치였고 OLED가 7인치였습니다. 인치 표현 쓰면 안 되는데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번 스위치2가 약 8인치예요. 와, 이거 카메라 잡기 힘들 텐데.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 뭔가, 야, 이거 뭐 킥스탠드도 이렇게 커졌어요. 우와, 보여요? 우와. <laughs> 확실히 품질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위아래로 Type-C 포트가 다 있습니다. 이거 kickstand가 이게 한 개거든. 근데 이 친구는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아, 이거 월급 루팡 분들 남들 몰래 이렇게 숨겨서 스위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마우스도 되잖아, 조이콘. 측면에도. 아, 이제 뭐 조이콘도 일단 꺼내자고. 뭐 말 많아봤자 편집하기 힘드니까. 조이콘도 생각보다 좀 무거워진 것 같은데. 조이콘 여기 안에 센서가 있는데 이게 스위치 1에 좀 약간 고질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내구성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았어. 원래는 눌러서 빼야 되는 거잖아요. 슬라이딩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닳아버린 거야. 약간 좀 이런 아쉬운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번 조이콘은 방식이 좀 바뀌었습니다. 마그네틱 방식이에요. 홈을 잘 맞춰서. 그러면 뺄 때는 어떻게 빼? 화면이 커져갖고 그립감이 <laughs> 독특해졌네. <laughs> 아, 이거 뺄 때 어떻게 빼야 할지 모르겠어. 아, 이거네. 눌러서 이쪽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빠지죠. 나 이거 처음 알았어. <laughs> 이거 눌러서 빼는 거. 여러분 스위치2 다 갖고 계시죠? 저는 이제 스위치2 오너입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거 죽여주는구만. HDMI 케이블 좀 많아서 이것도 안 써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조이콘 스트랩. 이건 어떻게 쓰는 거야? 아, 나 벌써 적응했어. 이거 딱 자연스럽게 이거 원래 평소 스위치2를 썼던 사람처럼 빼잖아. 나이스. 아, 밑을 밀어서. 닌텐도 스위치는 이 스트랩을 되게 재밌게 만든다니까? 혹시 반대로 한 거 아닐까요? 아, 반대네요. 옛날에 조이콘은 이거 반대로 꽂아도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그거 뺄 때 고생한 거 기억해요? 아예 반대로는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 스트랩을 뺄 때도 똑같이 버튼을 눌러서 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트레일러 보니까 이렇게 마우스로 쓰더라고. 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건 또 없어도 상관없는데. 그리고 이걸 뭐라 그러죠? 조이콘 거푸집? 이거 항상 헷갈려. 조이콘 2 그립입니다. 예, 스위치 다 써보셨잖아요. 솔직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친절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조이콘 2를 그냥 조이콘이라고 할게요. 제 편의상 조이콘을 이렇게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급 루팡할 때 딱 게임 켜놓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즐기는 게 뭐 불편하고 그렇지는 않은데 고수 몰겜들은 이렇게 하죠.
회사에서 몰게임 해야 되나요?
자, 그 다음 USB-C 케이블입니다. 뭐 굳이 이걸 보여드릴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 닌텐도 로고가 박혀있는 Type-C입니다. Type-C 케이블. 그리고 AC 어댑터. 최대 60W네요. 전격 출력이. 이게 독이겠네요. 마지막 독. 생각보다 본체에 비해서 조금 불안해 보이거든요. 좀 힘 메가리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자칫 잘못 힘을 주면 부러질 것 같거든요. 인터페이스가 이쪽에 다 들려 있겠죠. 이렇게. 물론 제가 OLED 모델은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오리지널은 이런 식으로 열렸었죠. 원래 랜포트가 있었나? one은 랜포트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있어도 쓸 필요가 없으니까. 요즘 와이파이 빠르고 다 잘 되는데요, 왜? 아, 요거는 좀 본체에 비해서 조금 실망스럽다. 아니, 본체도 이게 되게 크거든요, 사실 지금. 이거 좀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애기들이 이거 쓰겠어? 애기들은 예, 나중에 라이트 모델 나오면 사주세요. 이거 좀 불안하다. 그러니까 이제 아내분들한테는 애기 선물로 사준다고 하시고 본인이 쓰시는 거지.
그러면 그 말을 하면 어떡해요?
에?
그 말을 하면 어떡해요?
그게 내 사정 아니잖아요. <laughs> 난 샀잖아요. 자, 이렇게. 어? 어? 밑에 가운데 홈이 있거든. Type-C가. 됐네요. 아, 이건 안 쓸 수. 그 다음에 본체에다가 이걸 다는 거예요. 이렇게 스위치에 전원이 켜지겠죠. 열어볼까요? 이번에 뭐 음성 채팅이랑 이런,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사운드가 굉장히 좋아요. 와, 많이 좋아졌다. 그러니까 이게 UMPC랑 비교하지 마시고 이전 스위치랑 비교를 하셔야 돼요. UMPC랑은 이게 결이 달라요, 스위치는. 대한민국. 아니 뭐 디스플레이는 이거 OLED가 아닙니다. 터치스크린이고 LCD예요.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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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닌텐도 스위치 2는 아, 이거 그래, 이런 기능 써야지. 이거 있잖아, 좋은 기능이.
이 마우스를 어떻게 써? 이 튜토리얼이 있겠죠? 튜토리얼이에요. 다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초보자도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도록 굉장히 여러 형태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거. 업데이트 데이터를 다운로드하고 있습니다. 이 사운드가 굉장히 좋아졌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대 화면 밝기가 아니라서 제가 만족할 만큼의 어떤 품질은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거예요. 이 디스플레이도 해상도가 높아졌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여러분 720p였던 거 아시죠? HD였어요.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1시간이나 걸린다고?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업데이트를 하는 동안요, 다른 걸 까겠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본체를 언박싱 했으니까 한번 게임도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아, 근데 진짜 제가 스위치 이거 게임 사면서, 물론 닌텐도 팬분들이 들으셨을 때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 닌텐도 스위치 게임이 98,000원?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았습니다. 진짜 돈 없으면은 게임도 제대로 못 즐기겠구나 라는 생각을 요즘 하고 있어요. 생각을 해봐요. 그냥 대충 8만원이라고 쳐도 게임 3개 사면은 24만원이에요. 예. 마리오 카트 월드. 예, 대륙을 횡단하라. 세계를 누비는 레이스가 개막. 게임 5 때도 설명드렸지만 오픈 월드 게임으로 바뀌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98,000원? 카트리지 하나. 이거 하나 98,000원. 저도 이제 영상 제작비 한 3배 올리겠습니다. 그래요. 아, 그리고 좀 궁금했던 게 이거였어요. 제가 스위치 오리지널 때도 구매하지 않았던 아이템이거든요. 네, 조이콘 핸들. 정확히 조이콘 2 핸들인데 요거는 가격이 2만원대예요. 부담 없죠. 망가지면 버릴 수 있는 가격입니다. 네. 네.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녀분들이나 이제 사랑하는 이제 애인, 연인분들과 함께 게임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거죠. 색깔별로 두 개가 있습니다. 요것도 마그네틱 방식으로 바뀌었을 겁니다. 자, 어떻게 해? 이렇게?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근데 이게? 힘들어 벌써. 이거는 <laughs> 너무, 아니 좀 힘들어요. 조이콘 2를 장착한 상태로 핸들 총 무게 170g이네. 아, 냄새 새거 냄새 죽인다 이거. 아래쪽에 홈에다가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뜯으면 돼요. 이게 어쨌든 이제 마그네틱이니까. 조이콘 2 하나만 무게가 약 65.9g. 본체 무게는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하시죠? 닌텐도 오리지널이 약 400g입니다. 2의 무게는 과연 몇 g일까요?
531g. 높아진 사양과 커다란 화면만큼 무게 역시 늘어났습니다. 손을 파지하는 방법이나 이런 어떤 느낌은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근데 무게가 무거워지고 너비가 커졌잖아요. 넓어졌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른 좀 이질감은 있어요. 확실히 묵직해요. 그래서 직접 한번 게임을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다 진짜. 그 다음에 이제 프로콘을 한번 볼까요? 플레이스테이션의 듀얼센스처럼 뭐 터치패드 그런 거 없고요. 엑스박스의 컨트롤러처럼 뭐 impulse trigger와 같은 기능, 뭐 이번에 진동 기능이 HD2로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더 자연스러운 진동 기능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사실 그렇게 특별하게 느껴지는 제품은 아니에요. 그런데 제품 가격이 10만원. 자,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 안 써요. 자, 업데이트 완료됐다. 업데이트가 완료됐지만, 오, 뭔가 더 섹시해진 느낌인데? 이전보다? 장갑 못 끼겠다. 끼니까 이 촉감을 제대로 느낄 수가 없어요. 이게 프로콘 1이거든요. 아니, 비슷한데? 왜 더 얇아졌다는 느낌이 들지? 기존 프로콘 경우에는 하단이 약간 좀 반투명하게 설계되면서 내부에 있는 배터리가 보이기도 했습니다. 프로콘 2는 그런 게 없어요. 대신에 후면에 백 버튼 두 개가 생겼어요. 그리고 기존에 없던 이 채팅 C 버튼이 생겼죠. 여기를 약간 좀, 이걸 무슨 색이라고 할까요? 하얀색은 아니고 약간 좀 샌드 베이지? 밝은 색으로 해줌으로써 정확히 어디서 LED가 점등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이 LED가 이 앞쪽으로 옮겨진 거고요. 그리고 반가운 변화, 3.5mm 오디오 포트가 이쪽에 포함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어폰 유선 연결로 뭐 들을 수도 있고, 뭐 유선 헤드폰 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전 뭐 다른 컨트롤러들 다 갖고 있었던 건데 이거 없었던 거잖아요. 기존 프로콘 1세대 약 246g이고요. 2세대 프로콘이 더 가벼워졌네요. 235g입니다. 저는 이게 좀 더 고급스러워졌다고 봐요. 이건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업데이트 완료. 닌텐도 스위치 데이터를 스위치 2로 전송할 수 있다고? 그럼 좀 전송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통째로 전송하면 다른 본체 데이터를 한 번에 받아 동일한 상태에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닌텐도 스위치 2를 가까이 가져와 주십시오. 가져왔습니다. 이런 과정이 확실히 옛날의 닌텐도랑은 좀 많이 다르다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진짜 많이 좋아졌다. 기존의 스위치 1 진짜 어떡하지? 저한테 스위치 1 사실 분 계시나요? <laughs> 1분 남았답니다. 이제 곧 닌텐도 스위치 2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준비가 완료됐대요.
우와! 우와! 거의 똑같지만 제가 못 보던 애니메이션들이 일부 좀 추가됐어요. 뭐 소리라든지 이런 건 똑같고, 화면 밝기를 최대한 밝게 할게요. 화이트, 블랙. 근데 저는 뭐 블랙을 선호하고 영상 찍을 때는 블랙이 제일 편해요. 오, 뭐 기분 탓은 아니겠죠. 사양이 좋아진 거니까. e샵에서 이 게임 보는 것도 굉장히 로딩 속도가 좀 빨라졌어요. 페이지 로딩이. 이러면은 나 스위치 이제 엄청 하지. 이러면 하지. 아, 참. 마우스처럼 쓸 수 있다며. 나 그게 좀 궁금했거든요. 새로 추가된 기능이니까 또 안 써볼 순 없잖아요. 오, 뭐야? 오, 커서가 생겨요. 아, 이게 스크롤. 오, 약간 밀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반응 속도라고 할까요? 그게 엄청 짧진 않아요. 지연 시간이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하지만 이 기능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딘가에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 카트리지 커버를 여는 것도요, 좀 바뀌었어요. 좀 더 고급스러워졌어. 조금 더. 확실히 이건 매력적이다. 생각보다 매력적이에요. 마리오 카트 월드까지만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뭐 이거 리뷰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언박싱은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덕프레드님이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이걸 같이 이렇게 좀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진동이 이전보다 확실히 조금 고급스러워졌네요. 아, 너무 오랜만에 카트를 해서 키가 기억이 안 나요. 일단은 여기까지. 알겠어. <laughs> 아, 제가 지금 잠깐 궁금해서 이전에 있었던 스위치 1 이 게임들을 넣어봤어요. 아직 어떤 게임이 뭐 닌텐도 스위치 2용으로 조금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 그런 것들은 제가 다 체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저 프레임은 똑같네요. 아, 못해! 이 프레임은 안 돼. 뭐 이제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지가 아니라 오늘 출시잖아요. 6월 5일. 그러니까 앞으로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뭔가 대응하기 시작하면은 야, 엄청난 또 즐거움을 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뭐 닌텐도 스위치 1에 또 멋진 좋은 게임들 많잖아요. 그걸 다시 다 더 좋은 하드웨어인 이 스위치 2로 즐길 수 있다면, 아, 근데 비주얼은 더 깨끗해져 보여요. 6일 금요일입니다. 아!
근데 아이들이 갖고 놀기에는 조금 위험해 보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이 막 날카롭고 어디 막 다칠 것 같아서 그게 아니라 제품의 파손의 위험, 그 위험도가 좀 높아 보인다는 거야. 일단 무게도 무겁거니와 이전보다 무거워졌잖아요. 그리고 부피가 크다 보니까 아 이거 근데 거치대에 넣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매끄럽지가 않네. 어쨌든 저도 이제 한동안 닌텐도 스위치 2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저랑 이렇게 또 같이 게임 좀 해요. 아 또 이거 또 친목질 한다고 뭐라고 하시려나? 게임 챗 기능도 생기고 했잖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물의 숲도 한창 이렇게 다른 게이머분들하고 열심히 했었는데 이거 리뷰를 못했지. 아유, 내 마을 전성기 때, 아유, 2020년 3월이었네요. 이때가. 사진들 하나도 안 지우고 다 갖고 있습니다. 지금 이분들 잘 계시려나?